2023 롤드컵 녹아웃 스테이지 마지막 네 번째 매치 T1과 LNG의 맞대결에서 T1이 3대0 완승을 거두고 4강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T1 팬뿐만 아니라 LCK 모든 팀의 팬들과 전국민이 한마음으로 응원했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LCK의 마지막 희망이라는 기대를 받으며 8강전 경기에 나선 T1. 젠지와 KT롤스터가 탈락하면서 4LPL 4강전은 막아야 한다는 엄청난 부담감을 떠안았지만 예상보다 훨씬 더 좋은 경기력으로 LNG를 박살내버렸습니다. 서머 결승전부터 스위스 스테이지까지 징동과 풀세트 접전을 펼치며 사실상 우승급 전력이라고 평가받았던 LNG였지만 도저히 T1의 상대가 되지 않았으며 1, 2, 3세트 내내 맞기만 하다가 경기가 끝나버렸습니다. 특히 타잔 선수의 경기력이 역대급 저점이 뜨며 오너에게 정글 싸움에서 완전히 밀리고 말았으며 T1 상대로 갈라쇼를 펼쳐보이며 작년 MSI 때처럼 부산 도서관을 만들어버리겠다던 갈라는 구마유시에게 해체쇼를 당하며 찢기고 말았습니다. 또한 롤드컵에서 고점을 찍고 있다던 지카는 제우스를 상대로 그 밴 픽을 준비해왔지만 제우스 아트록스에게 솔킬을 비롯해서 완벽하게 박살이 나버렸으며 사실상 제우스가 한 수위의 경기력을 보여주며 지카에게 무료로 top 강의를 해줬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경기 후 커뮤니티에서는 T1과 LNG 경기에서 LNG의 완승을 예측했던 야마토 캐논의 발언이 재조명되었는데요. 야마토 캐논은 스카웃이 페이커보다 훨씬 기량이 뛰어나며 페이커보다 훨씬 더 많은 장점을 보유하고 있는 정말 뛰어난 선수라고 극찬하며 페이커 선수를 깎아내렸습니다. 또한 오너보다 타잔이 더 나은 정글러라며 오너는 자르반 스킬이 미숙하고 경기에서 항상 실수가 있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스위스 스테이지에서 T1이 BLG를 이겼던 건 T1이 잘해서가 아니라 BLG가 그냥 던졌기 때문이라며 T1을 과대평가하지 말라고 강조했었는데요. 하지만 경기는 야마토 캐논이 말한 것과는 완전히 정반대의 결과가 터져나오고 말았으며 커뮤니티에서는 야마토 캐논이 이러니 아직까지 소속팀도 못 구하고 백수 생활 중인 것 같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반면 레퍼드의 경기 예측은 거의 정확히 들어맞으며 성지가 되었는데요. 레퍼드는 이번 경기가 전문가들의 의견이 갈리고 있지만 자신은 T1의 3대0 승리를 예측한다며 이유는 T1이 최근 경기에서 밴 픽과 운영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시도해서 성공한 반면 LNG는 서머부터 롤드컵까지 사용하는 챔피언과 밴 픽 패턴의 변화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견제가 들어갔을 때 LNG가 상당히 고전할 것이라고 예상한 것입니다. 롤드컵에 진출만 하면 최소 4강에 진출하는 미친 기록의 보유자인 페이커 선수는 이번에도 4강 진출을 확정지으면서 역대급 기록을 계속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또한 지난 10년간 롤드컵 녹아웃 스테이지에서 단 한 번도 LPL 팀에게 패배해본 적이 없었던 만큼 이번에도 LNG를 잡아내며 LPL 킬러다운 면모를 과시했는데요. 관심이 집중되었던 스카웃 선수와의 맞대결에서는 KO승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페이커 선수의 경기력이 압도적이었으며 오리아나부터 사일러스 아지르까지 시리즈 내내 가벼운 몸놀림을 보여주며 LNG를 농락했습니다. 경기 후 중국 후푸이스포츠에서는 페이커가 중국 LPL의 첫 번째 적이자 마지막 적이라며 다시 한번 페이커의 벽을 넘지 못한 것이 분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페이커 선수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3대0 승리를 어느 정도 예상했었는데 경기력이 잘 나온 것 같아서 만족스럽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4강전 상대인 징동과 빨리 만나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징동 상대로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재밌는 경기를 하고 싶고 원래 우리 하던 대로 열심히 준비하겠다는 각오를 전했습니다. LCK의 마지막 넥서스라는 기대를 받은 구마유시 선수는 현재 메타가 정해진 것 같은데 우리가 메타를 주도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우리의 생각이 맞다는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4강에서 만나게 될 룰러 선수에게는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축하한다고 전하며 T1은 LPL에게 패배하지 않기에 롤드컵 우승은 자신이 먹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또한 한국 땅에서 열리는 롤드컵인데 결승에서 LPL 내전이 나오면 많은 한국 팬들이 슬퍼할 것 같아서 우리가 꼭 결승에 가서 우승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한편 이번 T1과 LNG의 8강전 경기는 실시간 300만 명이 시청하며 이번 롤드컵 최고 viewership 기록을 작성했으며 풀세트를 간 것도 아닌 대떡 경기였는데 어마어마한 시청자 수를 기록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BLG와 징동 선수들은 경기장을 직접 찾아와 전력 분석을 하는 모습이었으며 갈라 선수는 대기실에서 아쉬움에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PSG 탈론 공식 트위터는 GOAT 페이커 선수를 기습 숭배하는 모습이었으며 G2 e스포츠는 캡스가 페이커 선수에게 선인장을 선물하는 짤을 올리며 T1의 승리를 축하했습니다. 북미 해설 아자엘은 페이커의 롤드컵 경기에서는 뭔가 마법 같은 게 존재한다며 홈경기에서 LPL 세 팀을 상대로 LCK 왕의 자존심을 지키는 완벽한 스토리가 만들어졌다고 얘기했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